넘어가. 자, 지수함수. 자, 지수함수 갈게요. 지수함수. 지금부터 좀 편한 시간. 자.
제발 제발 편하게.
아니 진짜 편한 시간. 상용로그가 어렵다 했잖아 선생님이. 지수함수는 아니야.
아, 함수 싫은데.
왜?
아, 싫은데. 쌤이 함수 잘하시니까.
아니야. 니네도 이제 곧 좋아하게 될 거야. 상용로그 이런 계산 따위보다 훨씬 낫다는 걸 알게 될 거야. 그래프에서 그래프 여기 나와. 내가 하고 싶은 얘기.
함수 잘하시니까.
자, 봐봐. 여기 얘 풍산자 지필자도 얘기했어. 여기 봐봐. 우선 거기 아니야. 자, 아니 문제 풀 거 아니고 설명이 필요해요. 여기 봐봐. 여기 함수의 심장 그래프다. 근데 그래프만 잘 그리면 끝나. 함수는. 알겠냐? 겁나 진짜 멋있는 말 했어. 나중에 써먹어야겠어. <laughs> 함수의 심장. 지수함수 이렇게 생긴 거 아닐까? 일단 이렇게 생겼을 거 아니야. 지수라는 걸 배웠으니까, 그치? 근데 이거 우리가 뭐야? 우리 지수를 지금 확장해 놓은 상태잖아. 여기 들어갈 수 있는 숫자는 뭔데? 실수 전체잖아. 실수 전체. 그럼 실수 전체로 확장이 되면서 밑은 제한이 됐어.
네.
기억나죠? 밑은 어떻게 돼? 무조건 양수만 와야 된다 했다.
1, 1,
맞아요? 근데 봐봐, 생각을 해봐. 1이 오게 되면 어떻게 돼? 1이 와도 돼. 1이 와도 되는데 1이 오게 되면은 이렇게 돼. 그럼 이건 뭔데?
1.
그냥 1이니까 이건 무슨 함수라고 해요? 상수함수. 공수 2.
아,
맞지? 들어봤지? 고정되는 거. 고정되는 형태. 하나가 다 꽂히니까 상수함수 형태가 나온단 말이야. 그러면은 얘는 지수함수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1을 제외시켜야 된다. 알겠어요? 요런 특징을 가지고 있다. 지수인데 지수 함수는 요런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x의 값이 실수 전체라고 얘기하는 거는 이건 뭔데 얘들아? 정의역 얘기하는 거 정의역. 그럼 정의역은 이렇게 써도 돼. 정의역은 봐도 이게 또 뭐 생뚱맞게 이렇게 써도 되고요. 선생님 지어낸 거 아니야. 우리 집합 이제 이렇게 씁니다. 실수 전체 집합을 이렇게 말한단 말이야. 그럼 이거 R을 따와가지고 이렇게 쓰는 거야. 그러니까 대문자 이건데 좀 그러니까 약간 그 뭐지 고유명사처럼 이렇게 진하게 쓰는 거야. 진하게 이렇게 맨날 색칠하고 있을 수 없잖아. 그러니까 두 줄로 쓴다고. 내가 한 거 아니다. 그냥 이거 이렇게 쓴다. 수학은 다른 선생님도 그렇게 쓸 거야. 이거 이렇게 써도 되고 이렇게 써도 돼. 그러니까 시간 관계상 이렇게 쓰지만 이렇게 쓰라고. 오케이 오케이 됐어요? 자 그러면 자 형광펜 들고. 자, 형광펜. 형광펜. 자 형광펜. 자 첫째 줄 지수함수 첫째 줄 A가 1이 아니어야 돼. 1이면 아까 상수함수를 했으니까 1이 아닌 양수일 때 A의 x제곱은 하나라고 정해진다. 그러니까 함수가 된다 이 말이지. 됐고 그 다음 그 밑에 줄에 자 또 여기 또 다음에 줄죠. 또 다음에 줄. A가 1이 되면은 1을 왜 제외시키냐면 상수함수니까. 선생님 다 설명했던 거야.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이제 얘 그래프 형태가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진 않겠지만 <laughs> 해봐야 된다. 그래프 형태 개형을 알기 위해서는 개형을 알아야 뭔가 하긴 하니까 일단 그럴 때는 무조건 점 대입 맞지? 점을 대입을 해볼게요. 일단은 이렇게.
여기 삼각함수.
응? 자, 이렇게만 해볼게. 4개만 대입해볼게. 4개만, 4개만. 자, 여기다 마이너스 1 집어넣어봐. 0 집어넣으면 1, 2, 4. 맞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역수니까 2. 그 다음에 0 집어넣으면 1, 1 집어넣으면 2분의 1, 4분의 1. 약간 느낌이 올 거야. 이렇게 되지? 약간 대칭 느낌이 든다. 그럼 일단 해볼게. 자, 요 위에 있는 거부터 그림을 그려볼게. 점을 찍어볼게요. 자, 0,1 먼저 찍어. 0,1. 0,1 찍었고, 그 다음에 1,2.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2분의 1. 대충 이렇게 생겼어. 자, 선생님이 이렇게 그렸지? 자, 어떤 느낌일까요? 가면은 안 만납니다. 자, 이런 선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 세 글자. 자, 유리함수 할 때 했어. 자, 자, 자.
아, 점.
그렇지. 점, 무성이. <laughs> 무서워. 어떻게 하고 안 거 아니야. <laughs> 괜찮아요. 까먹으실 수 있어요. 자, 먼저 그래프가 가까이는 가, 한없이 가까이만 가고 만나지는 않아.
아, 슬프다.
절대 안 만나, 알겠지? 이런 선은 우리 점근선이라 한다. 그 점근선이 또 등장했어. 지수함수는 반드시 점근선을 가져. 오케이? 그러면은 이 함수의 점근선은 뭐야? 아, 아니야. 맞아, 맞아, 맞아. X축. X축을 점근선으로 가지는데 Y는 0. Y는 0인 거를 점근선으로 갖는다. 이렇게 돼. 자, 그러면 일단 위에 있는 요거 첫 번째 요거부터 하는 거야. 요 아이의 전반적인 대략적인 특징을 살펴보자. 자, 일단은 아까 선생님 얘기했지. 얘가 지금 양수이고 1이 아니고, 그 다음에 얘는 실수 전체 집합 정의역까지 했어. 그 다음에 치역은 어떻게 돼? 치역은 그래프가 그려지는 y 값이야. 요거보다 위쪽에 있어, 그치? 그래서 치역은 양수만 돼. 그럼 이걸 어떻게 표현할 거야? Y 값인데 y는 0보다 큰 거. 등호 들어가면 안 돼요. 치역 됐지? 그다음 점근선은 얘가 점근선. 설명했고, 그 다음 또 안 한 거, 그 다음에 이 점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이건 뭔데? 무슨 좌표? Y좌표네요. Y좌표. 0,1 지납니다. 그 다음 왜냐면 여기가 0이 되면 1이 되는 형태이기 때문에 일단 이 점이 굉장히 나중에도 중요한 역할을 할 거고, 그 다음에 그 맨 마지막에 여기 선생님 요거 설명한 거야 지금. 자, 맨 마지막 4번 봐봐. 1대1 함수다. 자, 그럼 1대1 함수는 뭐였더라 얘들아? 증가만 하던가 감소만 해야지 1대1이야. 이게 얘가 지금 어떻게 증가만 하잖아.
네.
그렇기 때문에 1대1 함수. 일단 거기까지 정리 끝. 됐어요. 자, 그러면 이제 2번의 형태를 볼게. 요거 볼게요. 여기다 그냥 그릴게요. 여기다가 지금 초록색으로 그릴게요. 자, 점을 찍어볼게요. 마이너스 1,2. 그리고 0,1, 1,2분의 1.
느낌 오지? 얘랑 얘는 무슨 관계일까? 무슨 축? 대칭.
Y축 대칭.
그렇지. 얘와 얘는 Y축 <laughs> 대칭. <laughs> 얘와 얘는 Y축 대칭. 자, 그럼 민성아 했다. 대칭 이동하게 되면은 얘 형태를 살짝 바꿔봐. 얘는 2의 마이너스 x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렇지. Y축 대칭이면 뭐의 부호를 반대로 바꾸면 된다? X의 부호를 반대로 바꾸면 된다.
지수.
맞아요?
네.
이거 다 배웠던 건데 지금 점검하는 거야. 그래서 함수가 쉽다는 거야. 한 번만 해놓으면. 한 번만 해놓으면 다 연결돼. 모든 함수를 다 들이대. 다 돼. 1차 함수, 2차 함수, 3차 함수, 4차 함수 다 되고, 지수함수, 로그함수 다 되고, 삼각함수까지 싹 다 다 돼.
쌤 함수 중에 제일 어려운 게 삼각함수.
제일 삼각함수지.
마지막에 있는 게 이게 두 번째로요.
삼각함수. 삼각함수. 지수함수는 안 어려워. 안 어려운 거야.
함수가 왜 이렇게 많아?
함수, 그러니까 그래서 함수 특강, 나 옛날에 함수 특강도 하고 그랬어. 옛날에 고등학교 때 그거 수업할 때 그 뭐지, 방과후 수업으로. 방과후 수업으로 애들 함수를 하도 어려워하니까 함수만 싹 다 모아가지고 함수 특강 같은 것도 했어. 가우스 함수, 뭐, 오만 가지 함수가 다 했어. 삼각함수, 지수함수 막, 했어. 자, 그래서 일단 얘와 얘는 Y축 대칭이다. X의 부호가 반대로 바뀌니까. 그래서 특징을 살펴보면 역시 마찬가지. 정의역은 얘랑 똑같아. 실수 전체, 그 다음 치역도 똑같아. 그치? 점근선도 똑같아. 0,1 지나는 것도 똑같아. 근데 얘와 얘의 차이점은 다만 뭐야? 얘는 뭐 하고 있어요? 증가하고 있고 얘는 뭐야? 감소하고 있죠? 오케이, 오케이? 자, 하얀색은 <laughs> 동심 표정 짓고. 하얀 색깔은 뭐야? 증가하고 있어요. 증가. 그럼 언제 증가한다? A의 값이 1보다 클 때. 지금 A 값이 2잖아. A 값이 1보다 클 때는 증가하는 함수고, 초록색 봐요. 얘는 감소하고 있어. 얘는 뭐야? 0부터 A의 값이 1보다 작을 때. 그러니까 2분의 1, 뭐 3분의 1, 그 다음 4분의 1 이런 숫자들은 어떻다? 감소하는 형태를 띠고 있다. 여기 음수는 못 들어가는 거 알죠? 했다. 음수는 못 들어가. 양수 중에서 이걸 봐봐. 이거 자 가만히 봐봐. 이거 보면 이게 무슨 얘기야? 이렇게 되는데 얘를 제외시킨 거잖아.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구간을 나눈 거야. 이게 1번 구간, 그 다음에 이게 2번 구간. 그렇게 되는 거야. 1번 구간은 전부 다, 아니, 그러니까 증가함수. 2번 구간은 감소함수. 오케이. 자, 설명드렸어요. 일단은 문제 보면은, 저는 쉽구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일단은, 자, 형광펜 들고 52쪽. 52쪽. <laughs> 형광펜 들고 위에서 세 번째 줄. 52쪽 위에서 세 번째 줄 끄트머리에 얘와 얘는 Y축에 대해서 서로 대칭이다. 그거 설명했지. 얘와 얘는 Y축에 대해서 서로 대칭이다.
얘요?
세 번째 줄 줄치면 돼. Y축에 대해서 서로 대칭이다. 선생님 얘기했다. 얘와 얘는 Y축에 대해서 서로 대칭이다. 그리고 또 하나 알아야 될 거. 자, 그러면 이제 이게 또 궁금할 수 있어요. 우리 많이 하잖아. 이 숫자가 변해. 그러니까 얘와 얘의 관계를 볼게요. 두 개만 해볼게.
얘 해볼게요. 얘와 얘. 그러면 2가 4로 커졌단 말이야. 이게 숫자 커지면 어떻게 될까? 경사 급해지는 거야. 확 휘겠지, 확. 자, 확 휜다는 게 무슨 얘기냐면, 자, 일단 대입해봐. 숫자를 1을 집어넣으면 4가 나올 거 아니야. 1을 집어넣으면 얘는 1을 집어넣으면 2인데 얘는 1을 집어넣으면 4가 나와. 그러니까 여기가 얘는 똑같아. 그러니까 얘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요렇게 되는 형태야. 완전 급경사. 숫자가 커질수록 급경사. 그럼 여기도 많이 휘니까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은 y축에 가까워져. X축에 가까워져. 이 숫자가 커질수록 y축에도 가까워지고 x축에도 가까워진다. 설명 듣고 있는 거지. <laughs> 설명 듣고 있는 거지. 그 얘기가 지금 어디 있냐면 여기 있습니다. 알겠지? 문제 나오면 한번 읽어봐요. 설명 길어지니까 굉장히 힘들거든요, 지금. 내가 약간 튕겨서 나간 느낌이 들기 때문에. 일단, 그렇다. 그러니까. 자, 그럼 17번 갈게요. 17번. 자, 그래프를 그리시오. 자, 1번, 2번은 한꺼번에 그리고 3번하고 4번 따로따로 볼게. 자, 1번하고 2번은 평행이동은 안 돼 있는 거야. 옆에 숫자가 안 붙었잖아. 1번, 2번은, 그치? 자, 그럼 얘부터. 요거죠? 얘가 1보다 작아. 감소함수 형태. 0,1을 지난대. 이거는 항상 기준이 되는 거야. 이게 1번의 형태. 됐어요? 좀 더 정확하게는 뭐 다른 숫자 넣어보면 돼. 뭐 넣어볼까?
7.
저기요. <laughs> 저기요, 죽을래. 청개구리야. 자, 마이너스 1 같은 거 해봐. 마이너스 1 하면 3 맞지? 마이너스 1 하면 3. 마이너스 1 넣으면은, 그림 좀 이상한데, 마이너스 1을 넣으면은, 이렇게. 여기 두 개만 이렇게 선택을 해놓고 이렇게 해보면 돼. 이게 1번. 자, 그 다음 2번은, 자, 우리는 뭘 배웠다? 대칭이동, 평행이동 배웠기 때문에 대칭이동으로 한번 해볼게요. 여기 마이너스 붙어있다는 얘기는 요거 요렇게 하고 요렇게 생각할 수 있어. 맞지? y의 부호가 반대로 바뀌었어요. 그러면은 얘와 얘는 무슨 관계?
X축
그렇지. 아까랑 반대지. X축 대칭이동.
평행이동 숫자.
아, 잠깐만.
평행이동 숫자. 맞지? X축 맞지? Y의 부호가 반대로 바뀌었으니까 X축 대칭이동. 그러면 얘를 그래프를 떠올려. 어떻게 생겼어? 얘는 이렇게 생겼지? 요거.
네.
요거를 X축 대칭해봐. 일단 선생님 딱딱딱 해놓을게. 얘를 X축으로 대칭. 얘가 2번이야. 알겠냐고요?
아니요.
됐어요. 아는 걸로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요거 갑니다. 요거는 역시 얘를 1만큼 평행이동하는 게 이제 숫자 붙었어요. 그럼 이거 지우갈게. 자, 숫자가 붙었어. 항상 기준을 먼저 그려놓고 생각해. 기준은 요거 뭐다?
얘 기준이다. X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 이동. 그럼 점을 이용해요, 점. 자, 그러면 X축 이동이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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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야 되잖아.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야 되겠지? 그러면은 0,1을 점을 이동시켜놓고 생각해. 얘가 마이너스 1만큼 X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 이동 돼야 돼. 그러면 얘가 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거세요. 그래요.
어?
네.
자, 이렇게 된 거 아니야, 일단? 맞아?
예.
이 점이 일로 이동해야 돼. 그리고 나머지는 똑같아. 그러면 대충 그리면 돼. 이렇게. 그러면은 이제, 아, 이 점 지나야 된다. 이렇게. 대충 해. 대충 모양만 살펴보면 돼. 그 다음 얘가 중요해. 절편은 항상 중요해. 얘는 없어. 안 만나는 거 알지? 절대 만나면 안 돼요. 자, 여기. 그러면은 얘는 뭔데? Y 절편이니까 x 대신에 0을 집어넣어요. 자, y 절편 구하는 거니까 x 대신 0 넣어. 그럼 3의 1제곱이니까 여기가 3. 그러면 얘랑 얘만 기준이 되고 그냥 그리면 돼. 이게 3번의 그래프야. 확인. 맞죠? 자, 그 다음에 요거 갑니다. 요거는 이제 뭔가 조금 있어. 왜냐면 Y축 평행, X축 평행이동은 없는데 Y축 평행이동이 있기 때문에 역시 얘가 기준이자. 얘를 기준으로 Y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아래쪽으로 내려가야 돼. 이렇게 이렇게 가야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점근선도 이동한다. 그게 제일 중요해. 항상 점근선이 지나면 점근선이 이동한단 말이야. 얘 지금 얘가 점근선이었잖아. 두 칸 내려가야 돼.
예.
세팅 됐어요? 그 다음 얘도 두 칸 내려.
예.
요렇게 가겠지?
네.
<laughs> 씨, 진짜. 맞나요? 두 칸 내리, 이 점근선 두 칸 내리고 점도 두 칸 내리고 여기까지 했어? 세팅? 그럼 얘가 어떻게 올라가? 그대로 이렇게 올라가겠지. 맞나요?
너무 너무 가파른 것 같아요.
괜찮아. 원래 더 가파르게 해야 돼. 원래 가파른 게 맞아. 맞지?
네.
선생님 여기를 너무 스무스하게 해서 그렇지. 얘도 이렇게 되는 거야.
아, 그런가?
원래 얘 점 중심으로 확 꺾여. 그런 형태야. 아무튼 그렇게 돼. 그래서 요거 지나는데, 근데 여기 얘도 구해야 되는 상황이야. 절편은 있으면 무조건 구해줘야 돼. 그럼 이건 뭔데?
X절편.
X절편이니까 y 대신 0. 그러면 2는 못 구하겠네. 아, 구할 수 있네. 로그. 어떻게 해야 돼? 로그의 정의가 안 된다 또 이러면?
로그 3.
어?
로그 3.
그래. 로그의 정의가 또 안 된다. 갑자기 이제 <laughs> 응용 문제 풀다 로그 정의가 안 돼요.
잠깐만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맞아.
<laughs> 지금 로그, 근데 뭐 이 값을 우리가 알 수는 없으니까, 알 수는 없으니까 점을 찍을 수는 없어.
아, 맞아, 맞아.
근데 굳이 물어보게 되면은 그거다. 표시 안 돼 있을 거야, 아마. 그치. 왜냐면 이 값이, 로그 표 안 보는 이상 의미가 없어. 그것도 상용 로그도 아니기 때문에. 아무튼, X 절편 이렇게 구한다. 자, 그 밑에 다음 넘어갈게요. 이제 설명이 길었어. 설명이 길었고, 이제부터 진짜 문제를 푸는 거다. 자, 119번 갈게요. 안 어려워요. 자, 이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고 치역과 점근선을 구하래. 자, 일단 얘 기본은 뭐야? 항상 이거 아무것도 안 된 거. 생을 먼저 그리고 이렇게 생겨서 여기는 1. 일단 이렇게 됐어.
자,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 1만큼 이거잖아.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 1만큼. 그러면 y축, 그러니까 <clears throat> 점근선이 지금 바뀌고 있기 때문에 점근선을 먼저 해. 점근선 마이너스 1. 아니, 1만큼, 쏘리. 1만큼. 위로 올라가는 상황이네.
예.
그치? 1만큼 올라갔어. 그럼 이 점이 이렇게 올라갈 거야. 근데 그 상태에서 이만큼 다시 옆으로. 맞나요?
네.
그럼 얘가 0,1이었다가 어떻게 되는 거야?
2,
2,2. 그렇지. 이렇게 됩니다. 그럼 얘를 지나고 얘가 점근선이면서 그 다음 여기도 뭔가 어딘가 지나겠지. 요렇게 생길 거니까.
네.
그럼 얘를 구해주면 좋아. 이게 무슨 절편? Y절편이니까 x 대신 0. 이거랑 아까 헷갈렸다. 아까 내가 순간 뭐지? 이거잖아. 그러면은 9분의 1 더하기 1이니까 9분의 10. 맞나요? Y절편. 그래서 필요한 경우는 여기를 구해. 얘를 구해놓고 얘가 지금 9분의 10. 그리고 이제 이렇게 이어주면 돼. 얘는 요렇게 이어주면 돼. 그러니까 얘를 지나는 순간 조금 급격히 확 올라가면 돼. 약간 그런 형태야. 여기까지 했어? 응. 그럼 진짜 치역. 점근선은 쉬워. 점근선 바로 나왔잖아. 뭐야? 이거 보면 돼. Y는 1. 됐나요? 치역은 점근선 따라가는 거지. 됐어요? 틀린 거 있나요? 그래, 마지막 문제. 봐봐. 봐봐요. 자, 여기서부터 출발하는 거야. 여기서부터 제가 그래프 그리는 거는 여러 번 그려보면 되는 거고, 그다음 식으로 푸는 건 오히려 더 쉽지. 자, 평행이동을 먼저 해요. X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Y축으로 2만큼. 그럼 식이 어떻게 바뀌어? 진짜 영상형밖에 안 남았어. 잠깐만, 얘니까 <clears throat> 부호를 바꾸고 얘는 그대로. 맞나요? 평행이동. 얘는 부호를 바꾸고 식으로 들어갈 때. 그러니까 이해됐어요? 평행이동 1차로. 맞아? 그 다음에 여기가 중요해. X축으로 대칭이동을 하면은 이 상태에서 X축 대칭이동이니까 뭐해? Y의 부호를 바꾼다. 이거잖아. X축 대칭이동은 얘 Y의 부호를 바꾼다. 그럼 Y의 부호를 바꿔. 이거잖아. 그럼 이거 마이너스 처리를 해야 돼. 그럼 이거 마이너스 여기다 여기다 처리를 해줘야 되겠지. 자, 이렇게 돼. 근데 이게 우리가 원하는 건 이 꼴이야. 여기 보면 5에 x만 있어. 그럼 이거를 분리를 시켜줘야 되겠지. 그래서 분리를 시킵니다. 이거 x 곱하기다. 일단 이렇게 분리 가능하겠지. A, 얘가 뭐야? B. 두 개를 더하라 했어. 마이너스 7. 이거 쉽지? 식으로 푸는 거다. 중요한 거는 여기서 이제 부호 전환할 때 잘해야 돼. X축 평행이동은 부호를 바꾸고 Y축 평행이동은 그대로 붙여. 평행이동 한 다음에 대칭이동 할 때 Y의 부호를 바꿔야 돼. 그럼 식 전체에 Y가 걸리는 거야. 그래서 요것만 처리 잘해주면 됩니다. 이따 풀고 선생님 수업 가야 되니까 확인하고 숙제 다 냈으니까 조명 문 닫고 가면 돼. 알겠지? 그러면 할 수 있겠지? 응.